반갑습니다. DS 경제뉴스의 용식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요, 일진전기입니다. 자, 오늘 9월 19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5시 8분입니다. 네, 끝났고요. 시장 마감했습니다. 어제보다 80원 떨어진 13,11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최근에 상승세가 너무나 좋았죠? 네, 지금 아름다운 조정을 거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제가 이제 촬영을 4일 전에 해드렸어요. 자, 보시게 되면, 자, 일진전기 역대 최고가 계속 갈아치우고 있는데 계속 추적 중이다라고 영상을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아직 못 보신 분들은 한번 보시고요. 자, 계속해서 제가 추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진전기 지금 역대 최고가예요. 역대 최고가죠. 자, 올해만 이제 158% 올랐고요. 자, 이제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물 들어올 때 노 저어야죠. 근데 일진전기가 앞으로 더 갈 수밖에 없는 이유 제가 오늘 설명을 더 드려볼 테니까 끝까지 잘 시청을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일단 영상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죠. 네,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진전기, 자, 뭐하는 회사인지 딱 이름에서 알 수 있겠죠. 전기 관련 회사죠. 네, 일진그룹의 전기를 담당하고 있는 회사다. 회사가 참 오래됐습니다. 우리나라 그 1968년에 그 일진그룹이 이제 세워지면서 거기서 나온 전기 전문 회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일진전기가 이제 그 682억 원을 들여가지고요, 공장을 증설을 한다라는 그 내용을 지금 텔레그램에 올려드렸죠. 네. 자, 이거 9시 36분에 드린 건데, 자, 이 지금 보고 계시는 여기 무료 텔레그램 방, 여러분들 구독자분들이 꽤나 계십니다. 8,500분 가까이 계시는데 오셔서 주식하시는데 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중요하게 공시 뭐 이런 이슈 뉴스 이런 것들 보면서 좀 대응을 해야 여러분들 지금 내 종목에 대해서 불안감을 떨칠 수 있잖아요. 그죠? 내가 아무리 분석을 하더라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한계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여기 텔레그램 오셔서 좀 도움을 받으십시오. 네, 이 핸드폰 번호 오른쪽에 보이시죠? 여기다가 숫자 0만 이렇게 써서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텔레그램 링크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내용을 이제 봤어요. 일진전기가 이번에 그 초고압 변압기 공장을 증설한다라는 내용인데, 자, 원래 일진전기는 이 전선산업 전선에 대해서 진심인 회사죠. 여기에서 매출이 70% 이상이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 초고압 변압기, 얘는 이제 중전기 부분에서 한 18% 정도 총 매출의 18% 정도 비중밖에 차지하지 않습니다. 근데 자, 이 매출이 큰 부분을 차지하는 큰 부분을 차지하지 않는데 여기서 더 이제 캐파를 키워나간다는 거예요. 네, 원래 전선 사업에서는 매출이 잘 나오는데 이 변압기 부분에서 공장을 더 증설한다. 자, 지금 그 미국 쪽하고 유럽 쪽에서 계속 물건을 달라고 해요. 거기에 이제 대응을 해가지고 공장을 증설하는 부분이고요. 자, 일진전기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전선에, 전기의 전기 전선에 진심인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전선 사업이라는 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국가기관 산업이에요. 네, 국가기관 산업입니다. 네, 그래서 일단 이 장치 산업에 들어가고요. 한번 투자를 하게 되면 아주 큰 돈이 들어갑니다. 아주 그 에너지하고 이 정보 전달을 가능하게 하는 아주 중추적인 산업이죠. 네. 최근까지 여러분들도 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그 소식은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계속 되고 있죠. 그러면서 지금 유가가 막 90불을 넘고 있고요. 그죠? 아, 불안불안합니다. 또 이제 물가가 계속 올라가는 소리가 들리고 있는데, 거기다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친환경, 이 신재생 에너지 트렌드가 계속 불고 있잖아요. 이쪽에 대해서 뭐 기계든 뭐 장비든 투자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고요. 더불어서 지금 이제 오래된 전기선들을 교체하는 아주 그 대대적인 작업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보다는 지금 미국 쪽이 그래요. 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전력 쪽의 케이블의 수요는요, 지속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죠. 네, 이렇게 되면 우리 일진전기는 2000년도 초반부터 이 미국 시장을 개척을 해나간 기업입니다. 네, 기업이고요. 뭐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 일진전기 역사를 보면 정말 화려해요. 화려한데 일단은 국내부터 보자라고 하면요. 2000년도에는요, 인천공항, 우리 지금 인천국제공항 이 프로젝트를 맡았고요. 그 다음에 2007년도에는 이제 영흥 화력발전소, 그 다음에 2010년도에는 포스코 프로젝트에 들어갔었고, 너무 많아요. 나열하기가 <laughs> 너무 많아서 2016년도부터 해가지고는 16년도부터 해서 21년도까지는요, 이 한전의 그 프로젝트를 우리 일진전기가 담당을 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수주를 받고 있고요. 거기다가 초고압 케이블, 이쪽 분야에서도 기술력을 이제 인정을 받았죠. 그래서 지금 2015년도하고 2019년도에는요, 우리나라가 아닌 이 쿠웨이트 쪽에서 수주를 받았고, 그리고 최근에는 작년에 2022년도에는요, 싱가폴 여기서도 수주를 받았습니다. 네, 그리고 아주 가장 최근 올해 2월 달에, 올해 2023년 2월 달에 노르웨이에서 또 프로젝트를 받았습니다. 야, 이건 나열하기가 너무나 많네요. 네, 그래서 자, 이런 그 실제적으로 수주를 받고 일을 하는 회사입니다. 예, 뭐 껍데기 회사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주 좋은 회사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 시장 상황이 너무 좋아요. 친환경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정부 정책으로 밀어주고 있고요. 지금 이제 노후화된 거 장비들 싹 다 이제 교체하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우리나라 포함해가지고 이제 미국하고 유럽에서도 그리고 하나 더 플러스 알파 모멘텀이 뭐다? 사우디의 네옴시티. 네옴시티. 자, 사우디하고 지금 교류가 굉장히 활발하죠. 이 네옴시티에는 또 이 전기 인프라가 깔려야 되잖아요. 여기서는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네옴시티 안에서 차가 돌아다닐 수 있는 게 딱 한 가지라고 합니다. 전기차. 네. 전기차밖에 못 돌아다닌다고 했어요. 2030년도에 완공이 되죠. 그래서 여기서도 이 전기차만 돌아다닐 수 있으니 또 전기의 그 쓰임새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 네옴시티 관련주까지 우리 일진전기가 엮일 수 있다. 네옴시티 관련주들 텔레그램에 계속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흐름들이 너무나 좋아요. 뭐 우크라이나 재건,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 네옴시티 이게 지금 다 복합적인 테마로 같이 가고 있잖아요. 네, 아주 그런 중요한 지금 순간들입니다. 2차 전지나 AI나 뭐 이런 것들이 조금 힘이 빠진 반면에 반대로 이 한쪽에는 이렇게 수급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중요한 순간에 여러분들 혼자 하시면 좀 뭐라고 해야 되나요? 좀 소외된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느낌 받지 않으시게 여기 같이 구독자분들 이렇게 많으신데 오셔가지고 그런 정보들 받으시면서 주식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가 정보뿐만 아니라 종목을 무료로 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20% 급등, 20% 이상이에요, 최소. 급등주 원하시는 분들 텔레그램 오십시오. 0만 딱 쓰시면 됩니다. 용식의 0. 네. 자, 그래서 일진전기 차트를 좀 볼게요. 최고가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이제 모든 이평선들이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친구는 좀 중요한 그 라인대가 있는데, 자, 이제 61선, 이 초록색 선을 좀 이제 달랑 말랑하면 이때부터는 이제 반등을 계속 해줍니다. 반등을 해주고 있고, 여기서 이제 61선을 훼손을 했잖아요. 근데 참 이게 강한 종목이라는 게 훼손하고 바로 회복을 합니다. 이게 정말 강한 종목이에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 가격대에 지금 이제 올라가고 있지만 다시 내려온다라고 하면 지금 11,000원 선 이 전후로 해가지고 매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13,110원이잖아요. 그래서 일단 올라가는데 쫓아가서 급하게 매수하지 마시고 올라갔다 내려오면서 좀 안정적으로 안정적인 흐름이 나올 때 그때 이제 신규 매수, 신규로 이제 잡아가시거나 아니면 추가 매수를 하시거나 이렇게 좀 진행을 하시면 좀 편안하게 수익이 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수급도 너무 좋더라고요. 자, 수급도 기관이 이거 며칠째 사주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투신하고 사모펀드에서 싹쓸이라고 있는데요. 자, 이런 기관들의 대량 러브콜이 지금 쏟아지고 있는 우리 일진전기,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관심 종목에 꼭 두시고요. 저 용식이도 계속해서 추적을 하고 있겠습니다. 네, 추가적인 이슈나 이런 뉴스 나올 때마다 바로 피드백 드릴 거고, 가장 빨리 피드백을 드릴 수 있는 곳은 바로 여기 텔레그램 뿐이다. 네, 오셔서 빨리빨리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잠시 저희 DS경제연구소를 소개하겠습니다. DS경제연구소는요, 현재 무료 텔레그램 방을 운영 중에 있고요. 구독자분들이 8,400분 넘게 이렇게 오셔가지고 정보를 받으시면서 주식을 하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매일 5개 이상 종목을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고, 경제 시황, 그다음에 중요한 뉴스들, 그리고 장중에 어떤 종목이 강했는지, 왜 강했는지, 네, 특징주들 모두 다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텔레그램뿐만 아니라 네이버 카페와 블로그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오시게 되면 가족분들의 지금 수익 현황, 어떤 종목을 가지고 수익이 나고 있는지 모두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장 전에는요, 네, 이제 지난 밤에 미국에서 또는 이제 세계적으로 어떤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지 이슈들 이렇게 간단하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제 지표도 지금 어떻게 발표가 되고 있는지. 자, 어제는 이제 그 미국에서 FOMC 그 금리 결정을 앞두고 뭔가 이렇게 움직임이 크게 나타나지 않고 있다, 이런 뉴스들이 좀 많이 보였습니다. 네, 그리고 뭐 사우디 관련 뉴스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뭐 AI 얘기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뭐 리튬 얘기도 있었고, 현재 그 원유 가격, 네, 유가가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죠. 네, 이런 것들 여러분들 한 줄로 간단하게 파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제는 이제 장중에 이제 뭐 스타링크 관련주, 네, 요즘에 그 통신주들이 굉장히 힘이 세지고 있죠. 뭐 스타링크 관련주, 그 다음에 네옴시티, 사우디 관련주, 그 다음에 뭐 정치 테마 관련주, 그 다음에 뭐 개별 이슈로 움직이는 이 바이오, 이런 것들. 저희가 여기서 어제 추천드렸던 머큐리가 굉장히 좋은 성과가 나왔고, 네, 그 다음에 이 알테오젠도 추천을 드렸었죠. 네, 그리고 포스코 스틸리온, 그 다음에 SKDND까지 좋은 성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거는 저희 DS경제연구소의 자랑이죠. 네, 데일리 리포트. 네, 한눈에 지금 돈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섹터별, 그 다음에 종목별, 그 다음에 왜 상승을 했는지 상승 이슈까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어제는요, 무료 추천주들이 진짜 난리가 났습니다. 네, 천천히 보실게요. SKDND 어제 9시 2분에 추천드렸거든요. 장 시작하자마자. 네, 어제 하루만 해서 13%가 나왔고 오늘 19일 뭐 10% 이상 이렇게 또 급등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그다음에 포스코 스틸리온 이것도 오전 9시 11분, 네, 11분에 드렸는데 22%까지 이렇게 급등을 했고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네, 에스코넥을 또 드렸습니다. 에스코넥 9시 20분에 이제 드렸고 26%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머큐리, 이것도 이제 5G 통신 관련주죠. 네, 머큐리 9시 반에 드렸는데 어제만 해서 하루만 이제 27%가 나왔고 오늘 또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틀 동안에 굉장하게 지금 초급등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무료 추천주들 너무나 잘 가고 있어요. 그죠? 이렇게 추천주 받아서 이제 수익난 우리 가족분들의 이렇게 실제 계좌를 보고 계시는데요. 우리 가족분들께서 인증샷을 지금 네이버 카페에 올려주셨습니다. 알테오젠 50%. 네, 알테오젠이 정말 효자 종목입니다. 네, 최근에 바이오 관련주 중에서 아주 이슈가 많은 종목이죠. 알테오젠. 네, 뭐 유진 로봇도 지금 뭐 48% 가까운 수익을 내고 있고요. 자, 마찬가지 유진 로봇, 그 다음에 알테오젠. 네, 알테오젠이 인증샷이 최근에 가장 많네요. 알테오젠 한 종목 가지고 1,500만 원을 이제 버신 분도 계시고, 이렇게 뭐 우리 가족분들께서 실제로 지금 실제 계좌를 올려주신 거니까 의심 안 하셔도 되고요. 네, 여러분들도 뭐 투자할 시간 없고요. 뭐 시장을 볼 시간도 없다고 하시는 분들 저희 텔레그램 오셔가지고 좀 추천주 받아서 이렇게 기분 좋게 인증샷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뭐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예전처럼 뭐 그냥 계속해서 가져간다? 그거는 이제 뭐 상반기 때는 그렇게 해서 통했는지 몰라도 지금 이제 하반기 때 색깔이 많이 변했습니다. 그래서 전략도 다시 짜야 되고, 이렇게 중요한 시기에 좀 정보를 받으시면서 주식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다. 무료 텔레그램 방 지금 구독자분들이 8,400분 넘게 계시는, 네, 이곳에 오셔가지고 저희가 장중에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다 알려드리니까 대응하는 것들 배우고 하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왕 주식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식 잘하는 데랑 같이 해야 돈을 벌 수 있겠죠. 여러분들 스트레스 덜 받으시면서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이 무료 텔레그램 방에 오셨으면 좋겠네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요. 네, 지금 텔레그램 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중요한 뉴스들 이렇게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올려드리고 있고, 그리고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또 이제 바로 매수해서 수익 날 수 있게 잘 가이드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놓치지 말고 바로 오시고, 지금 이제 무료 텔레그램 방에는요, 여러분들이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이요, 딱 한 가지 있습니다. 이쪽 지금 아래 번호 있죠? 이 핸드폰 번호에다가 숫자 0만 이렇게 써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숫자 0입니다. 잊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짓겠습니다. 무료 방이니까 부담 없이 오셔가지고 도움을 좀 받아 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오늘 영상 아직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지금 당장 눌러주시고, 네, 한번 같이 주식 재밌게 해보자고요. 네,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